이번 이제 새롭게 한 주를 시작하면서 여러분과 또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요나서 말씀입니다. 요나서 2장 1절과 2절 말씀을 제가 함께 읽겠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지난주에도 저희는 기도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죠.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나갈 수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처한 모든 환경과 상황 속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방편으로 애를 쓰고 노력을 하고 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마음의 평정심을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우리가 애를 쓰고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어떻게 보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요나서의 말씀은 이미 여러분들과 나눴던 말씀이죠. 요나서 강해서를 통해서 나눴던 말씀이지만 요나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다시스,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도망가던 가운데 요나가 바다에 빠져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비로소 요나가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를 하게 되었고 이때 자기가 받는 고난, 이 어려움이 오히려 하나님께 부르짖는 결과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나는 고백합니다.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어제 혹시 주일 설교를 기억하시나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주님이 원하시는 제사는 우리의 상한 심령이라는 것을 다윗의 시편 51편을 통해서 우리는 익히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어쩌면 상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간다는 것은 그렇게 마음이 안전하고 편안하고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죠. 우리가 정말 큰 어려움 없이 큰 부담 없이 하나님을 찾을 때는 기뻐서 찬송도 할 수 있을 것이고요. 또 성경도 잘 읽을 수 있을 것이고 모든 게 긍정적인 어떤 생각으로 들릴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마음이 깨지고 상한다는 것은 정말 자기 스스로도 마음을 어떻게 추스리지를 못해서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 도저히 이 마음으로부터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없는 그런 만큼의 마음의 깨짐, 마음의 상함을 경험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더 의지하게 되는 거잖아요. 지금 요나서의 본문에 나오는 이 말씀도 스올의 뱃속이라고 하죠. 물고기 뱃속인데 스올의 뱃속이라고까지 표현을 합니다. 스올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거의 음부, 지옥을 상징하는 그런 건데 그만큼 이제 요나가 정말 절박하고 마음이 아주 힘들었던 상황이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요, 그렇게 절박하고 힘겨운 상황에서 요나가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이 자기 기도를 듣는 것을 느끼더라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간절히 회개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상한 마음이었다라는 걸 깨닫게 된다는 건 뭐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원하시는 거구나, 하나님이 어떤 제사를 받으시는 거구나라는 걸 다윗이 아주 깊이 깨닫는데, 그 상태가 어떠냐면 다윗이 정말로 마음이 너무나 상해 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더라는 거예요. 참 재밌지 않습니까? 인간의 마음이 안정이 되고 인간의 마음이 큰 어려움과 불편함이 없을 때 하나님을 느끼는 게 아니라 자기 마음도 자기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절박한 심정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는 거를 느끼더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뭡니까? 어제 제가 설교하면서 잠깐 나눴지만 우리는 형식적인 신앙생활에 익숙해져 있을 때가 많습니다. 형식적인 말들도 우리는 잘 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형식적인 인간의 기도와 인간의 예배와 인간의 행위를 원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어떤 그 간절하고 절박하게 하나님을 찾는 그 마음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상한 심령이 맞겠죠. 왜냐하면 정말 하나님을 지금 내가 못 만나면 안 되고 죽을 것 같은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찾아가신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을 때 하나님도 굳이 그런 어떤 형식적인 예배와 기도에 하나님도 귀 기울일 이유가 없다는 거죠. 오늘 이번 한 주 저는 여러분들이 혹시 스올과 같은 뱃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심령이 있습니까? 그 영혼들에게 하나님께서 기도를 듣고 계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경험하시게 되는 한 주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요나서 2장 마지막 절 말씀처럼 2장 10절인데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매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결국 요나가 그 스올의 물고기 뱃속에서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요나가 깨달은 건 뭐죠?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걸 요나가 깨닫자 요나의 그 어려움의 스올의 뱃속이 고래의 뱃속에서 요나가 꺼냄을 받더라는 겁니다. 이번 한 주는 여러분 이렇게 절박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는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하셨으면 좋겠고요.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의의 주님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